유형 14번. 자, xy의 이제 범위가 주어져 있을 때 xy의 합의 범위를 찾아보자 이런 거예요. 자, 물론 근데 여기는 이제 합의 범위는 나왔는데 갑자기 차의 범위 헷갈릴 수가 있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돼. 어렵지 않아. 자, x는 한마디로 이겁니다. X는 마이너스 2부터 3까지 두 개의 다른 수 사이에 꽉 찬 수가 모두 다 x가 될 수 있는 수다. 이렇게 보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y라는 어떤 수직선이 있는데 거기는 마이너스 5부터 2까지 서로 다르니까 사이가 비잖아. 그 사이를 꽉 채울 수 있는 이런 수들이 y다. 그러면 이렇게 보면 돼. 여기 어딘가에 x가 있으면 되잖아. 어딘가에 y가 있으면 되잖아. 이해됐니? 그러면 x 빼기 y가 가질 수 있는 건 얘네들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쭉 변하다 보니까 어때? 얘네들도 일단 뭐예요? 이 경계값을 다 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X에서 y를 빼니까 이 범위가 자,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5를 빼보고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를 빼보는 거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x가 제일 클 때는 3, 그럼 y가 제일 작을 때 마이너스 5 한번 빼보고 3에서 이제 y가 제일 클 때 2를 한번 빼보는 거지. 이해됐니? 정리를 해보자고. 그럼 얘는 3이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얘는 8이 나오고 얘는 1이 나온단 말이야. 이해됐죠? 그럼 어쨌든 x-y가 가질 수 있는 범위가 x-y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그 후보들이 3, 마이너스 4, 8, 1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여기는 제일 작은 걸 쓰는 거고 이쪽엔 제일 큰 걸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제일 큰 거 8 쓰면 되고요. 제일 작은 거는 마이너스 4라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이렇게 구하면 돼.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부터 8까지 그러면 3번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 몇 번 더 해보면 아주 쉬울 거예요. 잘 봐. 자, 다음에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야, 봐라. 두 개를 더하니까 한번 더해봐. 요런 이제 경계. 자, 2랑 마이너스 1 더하면 어떻게 되지? 1. 2랑 5 더하면 7. 6이랑 요거 더하면 5. 6이랑 5 더하면 뭐가 나와요? 11. 그지? 자, 6이랑 마이너스 1 더하면 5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y는 연속적으로 제일 멀리 갔을 때 11까지, 왼쪽으로 제일 이제 그 멀리 갔을 때는 1이라는 거지. 1에서 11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그러면 이 7, 5도 자연스럽게 들어오잖아. 맞지? 근데 조심. 여기 주어져 있는 것 자체가 경계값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경계 양 끝값에 의해서 나온 값이기 때문에 걔네들은 안 들어간다 이거지. 이렇게 이해됐죠? 됐어요? 좋아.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자, 요게 이제 1번입니다. 요게 그럼 2번도 한번 연습을 하고 지우겠습니다. 자, x에서 y를 빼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생각해 보는 거야. 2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1, 2에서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이번엔 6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1, 6에서 마이너스 5. 그러면 얘는 3이고 마이너스 3이고 7이고 1이에요. 제일 작은 거 이거, 제일 큰 거 이거. 맞지? 경계 안 들어가니까 x 빼기 y는 이제 안 들어간다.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냐? 왼쪽은 마이너스 3까지 가는 거고 오른쪽은 7까지 가는 거야. 물론 요 사이에 어딘가에 3이 있으니까 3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어딘가에 1이 있을 테니까 1이 들어간다. 하지만 제일 작고 제일 큰 것은 그 값이 될 수는 없어. 왜? 지금 원래 x는 2가 될 수 없거든. y도 마이너스 1이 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계값은 이렇게 정할 수가 있지만 그게 실제로 이퀄이 되진 않는다. 그것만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이렇게 구하면은 나머지도 뭐 쉽잖아. 얘를 한번 해보자. 자, 2x 어떻게 돼요? 안 들어가고 방향 그대로고 2배, 4배. 그러니까 2배씩 하면은 4, 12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3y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는 15가 되고 여기는 3이 된다. 마이너스 3. 그럼 두 개를 더해보자. 2x 더하기 3y. 합일 때는 쉬워. 작은 것끼리 더한 게 제일 작은 거야. 그러니까 1이 되고 큰 것끼리 더한 게 제일 큰 거야. 27이 됩니다. 이해됐지? 이게 3번이야 이게. 됐니? 근데 4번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 자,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3x라고 했으니까 이걸 3으로 좀 바꿔보면 어떻게 되죠? 3, 2, 6, 3, 6, 18이 되는 것이고, 이거 2y로 바꿔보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건 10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럼 4번을 구하기 위해서 이걸 빼는 거니까 빼면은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한번 빼보는 거야. 이렇게 빼보고 이렇게 빼보고 이렇게 빼보고 이렇게 빼보면 4개의 수가 나오잖아. 그럼 6부터 시작해보자. 어떻게 돼요? 8, 그 다음에 6에서 10 하면 마이너스 4. 빼는 게 순서가 중요하니까 18에서 2 빼면은 20, 18에서 8 빼면은 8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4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3x-2y라는 것은 이제 가장 큰 거 20까지는 되는데 경계에 빠지고, 그 다음에 8은 뭐 됐고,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게 음수 마이너스 4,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됐니 이거? 그러니까 항상 주어져 있는 범위가 양 끝이라면은 몇 가지의 경우를 따지면 되냐면 2와 이렇게 연산을 해보는 거야. 덧셈일 때는 더하기, 뺄셈일 때는 뺄셈. 됐지? 그러면 어떤 숫자가 나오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왼쪽, 제일 큰 거 오른쪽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자. 464. 자, 최대값을 이거, 최소값을 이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표현을 잘 알아둬야 돼. 이것의 최대, 최소 요걸 보고 우리는 아, 3y인데 최대값은 오른쪽, 최소값은 왼쪽 이거구나. 그럼 위에서 우리가 풀었던 거 그대로. 자, 2x는 어떻게 된다? 4와 10이 되고 3y는 어떻게 되죠? 9가 되고 여기는 21이 된다. 맞지? 근데 덧셈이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 4, 9 뭐예요? 2x 플러스 3y. 그럼 요거 이제 후보가 이렇게 있겠는데 후보를 한번 써보자면 말이야. 4, 9, 13, 4, 21, 25, 19, 19, 그 다음에 10과 21, 31. 제일 작은 거 이거, 제일 큰 거 이거. 그러니까 13과 여기는 31이다. 이렇게 보면 돼. 어렵지가 않다고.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31이 되고 얘는 13이 되는 거야. 그치? 맞지? 그럼 얘는 30, 하나씩 빼는 거야. 30에서 마이너스 12 빼는 거니까 어떻게 되죠? 18이 나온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